이렇게 해서 꾸준히 성공한 사람들이 얼마 없죠. 그 성공한 사람이 부자가 되죠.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로 일 년에 오십 퍼센트 수익 올리기 진행자 유지웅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주식 투자로 일 년에 오십 퍼센트씩, 아, 투자 원금의 오십 퍼센트 수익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오천만 원이다. 일 년에 벌면 그 다음 얼마, 오십 퍼센트 얼마죠? 칠천오백만 원. 칠천오백만 원이 그 다음에 또 오십 퍼센트 벌면 일억. 그 다음에 또 벌면 일억 오천. 그 다음에 되면 뭐 이억, 삼억. 기업수 늘어나죠. 처음에는 오천만 원이지만 한 이, 삼 년만 지나면 그 오십 퍼센트가 기업급수적으로 늘어나는데, 물론 이제 일 년에 오십 퍼센트를 벌 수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하겠죠. 근데 어떻게 보면 하루에 뭐 상한가 삼십 퍼센트만 돼도 그냥 뭐 삼십 퍼센트 뭐 하루에도 벌 수 있는 거니까, 이틀에, 한 이틀만 지나도 벌 수 있는 거니까 오십 퍼센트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실제로 해보면 일 년에 오십 퍼센트를 못 버는 투자자들이 대부분이죠. 공 정말로 많습니다. 일단 그래서 지금 손실 나신 분들이 뭐 거의 대부분이고요. 아, 주식 투자 이렇게 그러기가 어렵습니다. 일 년에 오십 퍼센트 만만히 볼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꾸준하고 열심히 해야 일 년에 오십 퍼센트 수익을 버는 겁니다. 오십 퍼센트 정말 큰 돈인데, 자, 뭐, 그러니까 요행으로, 요행으로 벌 수 있지만 매년 꾸준히 버는 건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복리 개념, 일 년에 얼마로, 얼마씩 벌어야지. 예, 이렇게 해서 꾸준히 성공한 사람들이 얼마 없죠. 그 성공한 사람이 부자가 되죠. 어, 주식, 주식뿐만 아니라 다른 투자 아니면 다른 뭐 일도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부자가 되는데, 자, 우리는 주식으로 한번 만들어 봐야 될 텐데, 내년에 한번 오십 퍼센트 목표로 한번, 한번 포트폴리오를 짜갖고 한번, 아, 방송이 진행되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몸이 안 좋아갖고 <laughs> 내년에도 살아있을지 모르겠네. 자, 오늘은 일단 지금 콘텐츠 관련 종목들이 잘 가요. 지금 콘텐츠, 저번 말씀드렸죠? 콘텐츠 관련 종목들이 심상치 않다. 지금 오징어 게임이 히트를 하면서 지금 콘텐츠 관련 종목들이 힘이 심상치 않다. 이거 향후 몇 년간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했는데, 또 오늘 콘텐츠 관련 종목들이 좀 상당히 잘 가지고 있습니다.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오늘 상한가 들어가 있고요. 스튜디오 드래곤, 자, 오늘 삼 퍼센트 올라갔는데, 뉴도 지금 십일 퍼센트 올라졌고, 우리가 며칠 전, 아, 얼마 전부터 적극적으로 얘기했던 에이스토리 오늘 또 십일 퍼센트 좀 올라졌고요. 에프엔씨 엔터 요것도 지금 현재 올라졌고, 자, 하나 더 보면 이 쇼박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게 단기적으로 급등을 해갖고, 아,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돼서 이게 삼십 분마다 거래가 됐었는데 풀렸어요. 풀렸는데, 자, 오늘 좀 올라가려다 못 올라갔습니다. 오늘 육 퍼센트 올라갔다가 도로 밀려 내려갔는데, 야, 이거 고점에서 놀죠. 고점에서 놀고 오늘 못 갔단 말이야. 다른 콘텐츠 관련 종목이 잘 갔는데 오늘 못 갔단 말이야. 그래서 이, 에, 이 쇼박스 좀 더 이, 여기서, 여기서 단타 기회를 상당히 좀 줄 만한 종목이다. 아, 코-, 어, 쇼박스 장기적으로 보면 좀 더 갈 수 있고, 아, 단타 구간이 좀 나오지 않겠냐 지금 보고 있습니다. 쇼박스 에, 다른 종목, 콘텐츠 관련 종목들은 내일 좀 보시고, 어, 쇼박스는 한번 내일 한번 단타, 단타 구간을 한번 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적극적으로 밀었던 솔루스 첨단소재 팔만 육천 원까지 또 올라줬고요. 쭉쭉쭉 잘 가고 있습니다. 자, 안 가는 거 안 가는데 <laughs> 우리 저 방송에서 미는 종목들 쭉 가는 걸 좀 잘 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 파세코 내년에 이월에 보자고 했는데 지, 지금부터 움직인다고 댓글이 나와주고 있어요. 에, 에, 잠시만요. 파세코, 야, 이거 벌써부터 움직이니? 에, 잠시만요. 예. 파세코. 자, 아, 벌써 가네. <laughs> 아, 이, 아, 이거 급락하고 나서 쳐다보지 말고 내년 이월에 한번 보자고 했는데 벌써부터 움직여주고 있네. 야, 지금, 야, 내, 이거 지금 삼월 여름 테마주인데 너무 빨리 움직이는 게 아닌가 싶긴 한데 지금 사지 마시고요. 지금 뭐 조금 조정 나온다면 좀 사보시기 바랍니다. 이 놓치면 할 수 없는 거고 지금은 아, 애매, 너무 애매하다. 지금 지금 시월에 움직이니 어떻게 여름 테마주가 어떻게 지금 시월에 움직입니까? 이거 좀 이상합니다. 자, 오늘 어떤 뉴스가 있는지 잠깐 볼까요? 요즘 좀 공매도, 어, 공매도 얘기가 좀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공매도가 오월 달부터 시작하고 나서 요즘에 지금 하루에 오천억씩 공매도가 나온다고 합니다. 야, 이 오천억. 대부분을 누가 치죠? 에, 공매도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외국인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삼천억, 사천억 그걸 지금 매일 외국인들이 지금 공매도를 치고 있다는 얘기죠. 아, 지금 뭐 엄청난 물량을 좀 채워대고 있으니까. 자, 이게 장이 좋을 때는 공매도 세력들이 손실이 나죠. 근데 지금같이 악재, 악재만 지금 산적해 있는 장에는 이런 공매도 물량이 아, 상당히 안 좋죠. 증시는 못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공매도가 나온다. 호재가 만발한 장이 아닌데 이런 식으로 계속 나와준다 그러면 증시가 못 올라가죠. 예, 지수가 못 올라갑니다. 어떻게 돼요? 박스권. 장, 코스피 지수를 보면 예, 알겠지만 예전에도 박스권씩 몇 년에 움직였죠. 그러니까 이 박스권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지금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매도를 자, 뭐 없애자, 있애자 계속 또 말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금융당국에서는 지금 뭐 오히려 공매도를 전면 확대하자 이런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자꾸 지금 불만이, 개인 투자자 불만이 나오니까 개인 투자자들한테 조금 대주 서비스를 많이 하겠다. 개인 투자자에게 공매도를 좀 더 많이 하겠다 하면서 대주 서비스를 하겠다고 하는데, 뭐 지금 열아홉 개사가 지금 개인 투자자들 공매도 제공해주고 있는데 스물여덟 개사로 증권하겠다, 아, 늘려주겠다. 니네들 마음대로 쳐. 그 대신까 그러니까 외국인들 기관도 공매도 치는 것 갖고 딴지 걸지 마. 니네들 마음대로 하는데 외국인 기관들 마음대로 할, 너, 너희들 마음대로 하고 외국인 기관들도 마음대로 하니까 공매도 폐지하라고 딴소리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자꾸 전면 확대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자, 외국인 기관들하고 우리나라 아, 개인들하고요 달라요. 완전히 그 제도 자체가 다릅니다. 규제가 달라요. 외국인 기관들은 상한 기간도 없고요. 아, 공매도 쳐서 급등해더라도요, 그냥 들고 있으면 돼. 언젠가 주가 빠지면 되잖아. 근데 우리나라 개인들은 육십 일 내로 갚아야 됩니다. 주가 급등한 다음에 육십 일로 갚아야 돼요. 그, 그런 거 상당히 안 좋은 거죠. 그래서 지금 뭐 어, 공매도가 이런 계속 예, 금융당국에서는 얘기를 하죠. 버블을 방지, 국가 버블 방지하기 위해서 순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걸 유지해야 된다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보십시오. 순기능, 우리나라에서는 순기능이 아니에요. 지금 우리나라, 미국 같은 경우는 순기능이 될 수가 있어요. 워낙 시장이 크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시장이 작아. 외국인들이 맘만 먹으면 완전 그 코스피 지수 완전 판을 다 씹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만큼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비중이 거의 대부분 외국인 비중이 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되니까 맘만 먹으면, 맘만 먹으면 우리나라 증시 한번 판을 엎어버릴 수가 있어요. 뭐, 뭐, 음모론이 없더라도 판을 엎을 정도로 금액이 크기 때문에 거기에다 공매도까지 해주니까요. 한마디로 우리나라 증시를 마음대로 요리해 잡수세요라고 내다 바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순기능, 왜 공매도의 법을 순기능을 외국인들이 결정하게 만드는 건지, 우리나라 금융, 강, 아, 우리 금융당국이 한국 사람이 왜 외국인들한테 이렇게 쩔쩔매는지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뭐 뒤에 커미션 받은 것도 아니고, 아니면 뭐 뒤에서 총으로 협박받는 것도 아닌데 왜 자국민을 위하지 않고 외국인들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해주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순기능, 우리나라 순기능 전혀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자, 그리고 그래서 일단 아, 일단은 그래서 지금 뭐 박스권 유지될 것 같고, 어, 뭐 지금 뭐 사실은 조금 어려운 문제긴 한데, 요즘에 자꾸 논의가 되고 있죠. 정치권에서 지금 대선이 가다, 다가와서 공매도 폐지하겠다라는 뭐, 어, 유력 주제도 나와주고 있는데, 아, 대통령이 당선됐더라도 이거는 폐지하기 상당히 어려울 것 같아요. 외국인들 금융 압박이 아, 지금 상당한 것 같습니다. 외국인들이 지금, 어, 지금, 어, 금융당국을, 어, 하여튼 누르는 그 너무 심하기 때문에, 하여튼 이거 근데 제도라도 좀 못 없애면 좀 제도라도, 제도라도 외국인들 기관들 마음대로 못하게 좀 제도라도 조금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거의 지금 뭐 제 마음대로 할 수 있죠. 예, 심지어는 주가 조작 수준까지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이거 좀 제도적으로 좀 확실히 좀 규제 바랍니다. 자, 삼성전자 스마트폰 시장 일 위 좀 수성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샤오미가, 중국의 샤오미가 굉장히 따라 올라왔는데, 자, 지금 다시 조금 내려간 것 같고, 이 위는 애플이고 삼 위는 샤오미인데요. 일단 삼성전자가 잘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고, 자, 스마트폰 글로벌 시장 점유율 보니까, 자, 일단 삼성전자가 일 위로 이십삼 퍼센트 되고 있고, 애플이 십이 퍼센트, 어, 샤오미가 십사 퍼센트 늘어났네요. 조금 샤오미가 그래도 좀 내려갔네. 샤오미가 많이 따라왔다가 요거 좀 내려갔구나. 삼 위로 도로 내려갔네. 샤오미는 뭐 아무래도 중국 시장 위주로 내수 위주로 하다 보니까, 어, 여기 오포도 있고요. 내수시장 위주로 하다 보니까 점유율은 높은데 뭐 그렇게 뭐 그렇게 크게 뭐 글로벌 시장에서는 이렇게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규모의 경제가 되니까 점점점 시장 점유율이 좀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거나 삼성전자가 이십삼 퍼센트 유지하고 있는데, 근데 애플이 십오 퍼센트밖에 점유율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 스마트폰 시장의 마진의 칠십오 퍼센트를 일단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지금 애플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파는 거 얼마 안 되는데 마진을 어마어마하게 벌어가요. 그러니까 돈은 일단 아, 바, 그러니까 삼성전자나 이게 뭐 샤오미는 박리다매를 하는 거고요. 애플은 진짜 비싼 값에 부르는 거죠. 예, 엄청나게 바가지 씌워 부르는데 잘 팔려요. 아, 잘 팔려요. 뭐 감수성 뭐 이렇게 해갖고 특히 여자들이 굉장히 좋아하죠. 얼마 전에 블랙핑크가, 아, 삼성의 에이 팔십에 에이 팔십, 아, 그 모델 그 광고를 했었는데, 어, 그거 이제 갑자기 요번에 그 글 올릴 때 보니까 아이폰 찍은, 아이폰, 아이폰 갖고, 아, 그 글 찍은 사진을 이렇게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욕을 잠깐 먹었었는데, 자, 삼성전자가 좀 더 분발하시기 좀 바랍니다. 사실 비싼 스마트폰이 좀 잘 팔려야 매출이 많이 나오는데 지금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애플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 판매량이 얼마 안 되지만 자체적으로 오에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에스에서 나오는 매출이 어마어마하죠. 예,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도 자체 오에스를 만들려고 한번 했었는데 안 되죠. 너무 늦었어요. 예, 예, 너무 늦었습니다. 스마트폰을 좀 그래서 이나마 유지하는 것도 좀 다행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주 여행사 요즘에 실적이 상당히 안 좋죠. 코로나십구 때문에 안 좋았는데 내년에는 좀 매출이 많이 늘어날 것, 흑자로 좀 전환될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하나투어 같은 경우는 지금 내년에 삼십구억으로 흑자 전환되고, 모두투어는 이억, 노랑풍선은 구십칠억, 아, 구십칠억 흑자로 전환됐다고 좀 나와주고 있어요. 주가가 올라가는 가장 큰 요인은, 어, 흑자죠, 흑자. 적자에서 흑자 나오면 주가가 훨씬 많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행주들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고, 위드 코로나 여-, 십일월에 시작되니까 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아, 근데 요, 요런 얘기가 있어요. 사스나 메르스, 아, 때도 여행사가 강, 가장 먼저 타격을 받고 가장 늦게 회복됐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여행사가 실적이 회복되려면 좀 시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히려 주가가 좀 더 시간을 두면 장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은 높다라고 보면 되니까 여행주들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번에 며칠 전부터 노랑풍선, 하나투어하고 모두투어가 좀 무거우니까 좀 가벼운 걸로, 어, 스윙으로 하려면 좀 노랑풍선을 좀 한번 보자 말씀드렸는데 못 올라갔죠. 좀 떨어졌다가 좀 다시 올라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올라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 위드 코로나가 십일월에 얘기가 나와준다 그러면 한번 이 고점까지 한 이만 원까지 한번 돌파하지 않을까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노랑풍선, 아, 제가 개인적으로 매매하는 종목이에요. 좀 단타를 좀 해보는 종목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에이스토리, 뭐 노랑풍선, 뭐 지금 항공주도 해보는데 항공주 지금 현재 안 가고 있어요. 항공주는 지금 포기하고, 아, 지금 오늘 콘텐츠 관련 종목이 잘 갔으니까 다음 주자로, 다음 주자로 한번 여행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고요. 자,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